벌써 십이월이 다가오네요. 코로나 때문에 이러니 저러니 길었던 이천이십일 년이 끝나가며 창고 정리를 시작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창고 정리를 하다 보면 예전에는 사용했지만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게임기 한 대쯤 나올 법도 합니다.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졌기 때문에 더더욱이 게임업계는 이번 연도 호황을 맞이했었고 그 때문에 게임기 또한 풀려있는 물량이 많습니다. 게임도 유행을 타기 때문에 예전에 했던 게임들은 다시 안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런 경우 안 쓰는 게임기 판매하시고 목돈 챙겨가시는 것은 어떨까요? 중고노트 사십구는 오랜 기간 게임기 매입을 진행해온 업체로서 전문성이 있기 때문에 어떤 곳보다 고객님의 소중한 기기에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해드릴 수 있다고 자부하는데요. 플스, 닌텐도, 엑스박스 등 구매하셔서 사용하셨던 게임 타이틀까지 함께 매입해드리니 번거롭게 이곳저곳 들려볼 필요가 없습니다. 중고노트 사십구에서 간편하게 모두 한 번에 판매해보세요. 중고노트 사십구는 무료 퀵무료 택배부터 오프라인 매장 또한 운영하고 있어 직접 방문해 십 분 만에 계좌로 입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